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영상 한 개 올려봅니다. 예, 여기는 지금 배추, 배추 모종입니다. 배추 모종. 올해 제가 마지막으로 예, 쌈배추를 예, 하려고, 어, 지금 마지막은 아니고 요 씨앗으로부터 해갖고 지금 한 두세 번 올 잡기까지 쌈배추를 끝으로 예, 하려고 합니다. 예, 이, 보시면 예, 좀 예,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음, 이제 안 한다고 생각하니까 예, 제가 이제 종목을 바꾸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요 크림슨 오 번, 예, 저쪽에는 콜트 지금 삽목하고, 예, 일부 삽목을 먼저 했는 데는 지금 싹이 나서 지금 파릇파릇하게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뒤에 예, 일 차, 이 차, 삼 차로 예, 계속 지금 삽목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포트묘 지금 예, 포트묘 예, 우선에 한 사백 개 정도 지금 담아놨습니다. 요 예약하신 분들 한해서 나가는 포트묘입니다. 지금 사백 개 정도 예약이 지금 다 되었습니다. 예. 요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은 예, 저한테 문의로 전화번호로 예, 문자나 전화로 예, 이야기하시면 제가 예, 만들어서 예, 오월 십일경 예, 출하하는 포트묘입니다. 일단 필요하신 분은 문자로 주시고, 예, 예, 요것도 지금 예, 삽목을 하기 위한 작업을, 밑작업을 오늘 했습니다. 예, 요쪽에는 블루베리, 지금 블루베리도 요것도 일 차, 이 차 지금 예, 예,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요게 씨앗 지금 사 일차, 예, 사 일, 배추 씨앗 사 일차입니다. 예, 요 사 일차고, 어, 여기 지금 체리, 체리, 예, 체리 접목묘입니다. 접목, 포토 접목묘. 예, 지금 예, 보시면 지금 예, 가까이서 찍어 볼까요? 예, 보시면 키스접, 키스접은 아니고, 예, 제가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 접목법은 음, 거의 하지 않고 제 저만 하는 걸로 지금 예, 상용화 시키는 사람은 없이 싶습니다. 아마 제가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 방법을 예, 하고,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직접 혼자서 핫접을 붙이다 보니 예, 이 공법으로 예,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 특별히 포가 잘 안 납니다. 이건 예, 지금 요게 예, 한 십오 일, 예, 붙이기는 한, 한 이십 일 가까이, 한 달 가까이 됐지 싶습니다. 예, 냉장고에서 나와서 지금 삽목, 저, 저, 포트묘로 지금 들어간 지가 한 삼 일 됐습니다. 삼 일. 앞으로 일주일 있으면 촉이 올라올 겁니다. 예, 그때 영상 다시 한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예, 오늘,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요 팔십 미터 하우스 폭 칠 미터, 예, 폭이 칠 미터고 높이는 좀 낮습니다. 딸기 하우스라서 예, 높이는 낮은데 이중 하우스 안에 지금 여기 올해 삽목묘 여, 여기 한동 팔십 미터 예, 꽉 채울 생각입니다. 이것저것 블루베리하고 예, 저 체리 그리고 포도, 예, 앞으로 체리, 블루베리, 포도까지 예, 직접 예, 대목을 키워서 접목하여 출하할 생각으로 지금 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올가을부터는 예, 정상적으로 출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지금 찾는 분도 계시는데 예, 지금 뭐 특별히 예, 올해부터 지금 본격적으로 지금 등록하고 하기 때문에 예, 아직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가을부터 예, 전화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포트묘는 지금 예, 주문, 예약 주문 하셔야 오월 십일경에 출하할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가격 문의는 전화로서 제가 예, 받겠습니다. 예, 필요하신 분은 예, 문자나 전화 주십시오.
예, 오늘 영상, 예, 체리 접목입니다. 접목. 예, 접목 포트묘. 예, 중간중간 배추도 들어가는데, 예, 좀 아직까지 이 정립이 안 돼서 지금 뭐 배추 갔다가 포, 저, 체리 갔다가 뭐 블루베리 갔다가 지금 뭐 왔다 갔다 많이 합니다. 예, 앞으로는 좀 더 예, 유튜브도 좀, 좀 더, 좀 더 신경 써서, 예, 잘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고, 예, 응원 많이 해 주십시오. 예, 지금 농사 이십오 년인 경력인데 아직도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참. 예, 근데 이 나무가 좋다 보니까, 예, 저도 모르게 나무로 빠지듭니다. 지금. 지금 나무 만진 지가 한 오 년 됐는데, 예, 나무가 좋네요. 그래서 채소는 자, 예, 끝내고 앞으로는 유실수 나무 쪽으로, 예, 체리 포도, 지금 저는 올부터, 예, 체리는 이천 평, 포도는 천오백 평 정도 지금 식재, 예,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제가 지금 농사 짓는 것도 계속 올려줄 것이고, 예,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이 그 체리 농장도 계속 꾸준하게 공유, 예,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